신약성경 디모데후서 4장 1절에서 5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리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아멘. 디모데후서 4장, 이제 3장을 끝내고 디모데후서 4장으로 넘어오면서 이제 또 다른 주제로 이야기가 이제 진행됩니다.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 1절에서 5절의 맥락은 있는데 1절의 내용에 좀 집중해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1절을 보면 바울이 디모데에게 어떤 얘기를 지금 2절부터 이야기하는데, 하고 싶은 이야기는 2절인데 그 2절을 내용을 말하기 전에 바울이 선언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뭔가 하면 하나님 앞과 예수 앞에서 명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디모데에게 지금 목회적인 어떤 주제를 가지고 글을 쓰고 이제 권하고 있는데, 그 말하는 근거가 뭐냐면 바울의 사적인 이야기가 아니고 또 바울의 개인적인, 또 디모데의 개인적인 어떤 것을 말하지 않고 두 사람이 함께 공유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가치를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 앞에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앞에, 지금 이 하나님 앞에서 있는 어떤 두 사람의 신앙의 입장, 또 영적인 어떤 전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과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신앙을 가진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대전제로 또 하나님이 그리는 세상을 대전제로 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야기하는 중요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한다. 또 중요하지 않은 것은 또 사사로이 한다. 그렇게 구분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중요한 이야기 할 때는 물론 중요한 무게를 또 언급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거명하지만 신앙이 불신앙으로 넘어가는 경계가 뭐냐 하면 엄중한 것은 하나님을 전제하고 사사로운 것은 하나님을 배제하고 이렇게 삶의 대전제가 서로 기반을 근거를 달리하는 순간 그때부터 이제 불신앙이라는 것이 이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과 그리스도 앞에서라는 이 선언을 하지만 신앙이라는 것은 이 말을 언급하지 않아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 앞에서 삶 전체를 그리고 있고 또 하나님이 그리는 역사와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섭리를 대전제하고 우리는 장기적인 또 단기적인 아주 가벼운 일상처럼 스쳐 지나가는 매 순간조차도 그 세계관 앞에 서 있다는 것을 성경은 끊임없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 앞에서 내가 서 있다라는 이 새로운 언급, 또 가장 근원적인 언급, 이것은 신앙을 가진 자의 아주 중요한 근본적인 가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 앞과 그리스도 앞이라는 기독교 신앙의 하나님을 신개념을 우리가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여기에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몇 가지 언급이 좀 구체적으로 있습니다. 이것을 좀 살펴보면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할 때 그 그리스도를 어떻게 수식하는가 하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할 때 그 예수가 어떠한 분이신가를 믿을 때 그분의 어떠함이 우리가 그분을 믿는 방향을 결정하고 그 내용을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그리스도에 대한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오늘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앞에 사는 우리의 신앙 세계관의 가장 중요한 하나의 포인트를 이야기하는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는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 대한 이야기는 두 가지로 나눠줄 수 있는데 영적으로 살아있는 자와 영적으로 죽은 자, 다시 말하면 예수를 믿는 자와 예수 믿지 않는 자를 이야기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측면은 뭐냐 하면 지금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는 이 순간, 우리로서는 지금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이 현재 시간을 지나고 있는 이 순간, 아직 과거 속에서 이미 목숨을 다하고 이미 과거 역사를 살다가 이미 죽은 과거에 살았던 사람들, 그런 죽은 자를 이야기하고 현재 살아있는 자, 이렇게 지금 현재 살아있는 사람은 과거, 그러니까 전 역사, 과거와 현재를 통틀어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그런 측면에서는 결국은 두 가지가 다 의미가 있는데 성경 전체로는 이 두 가지가 다 의미 있는 것으로 연결됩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심판하시는 영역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믿는 자나 믿지 아니한 자나 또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전 역사를 통해 통치 범위가 전포괄적이라는 어떤 그런 주님의 통치력 전체를 이렇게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심판의 영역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리고 심판하실 그리스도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육신의 시간을 지나고 영으로 주님을 만날 때 주님이 그 모든 육신의 삶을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고 평가하시고 정죄하시고 심판하신다는 이제 그 고백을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죠. 심판하실 그리스도를 우리가 고백한다는 것은, 또 그 앞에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은 뭘 이야기하는가 하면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내가 살고 있는 현재 삶에 여러 가지 가치 판단이 있습니다. 여러 어떤 결과가 있고 어떤 관점이 있습니다. 근데 수많은 사람들의 관점, 믿는 자, 믿지 않은 자, 여러 사람들의 경험에 의해서, 어떤 이론에 의해서, 어떤 입장에 의해서 많은 판단의 기준이 있고 어떤 결정에 대한 예측이 있는데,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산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최종적으로 전포괄적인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고 또 심판하시는 그 기준에 의해서 지금 현재를 항상 보겠다는 거예요. 항상 그 기준에 의해서 현재의 어떤 가치 판단과 결정을 하겠다는 그런 태도를 이야기합니다.
물론 그 가치 판단에 우리가 애매할 수 있고 무둔할 수 있고 스스로 속일 수도 있고 여러 영향을 받을 수는 있지만 기본적인 정직한 우리의 고백으로서는 우리가 아는 한에서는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시고 그리스도께서 추구하시고 그리스도께서 결정하실 그 때, 그 기준, 거기에 따라서 나는 살겠노라, 이 고백을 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결정권, 모든 관점을 내가 사사로이 가지지 않고 주님께 두겠다, 이런 태도를 가지는 거죠. 자, 그러면서 그 하나님의 통치하시는 심판권이 지금으로서는 미래에 있는 것으로 우리가 지금 설정하고 있죠. 물리적 시간 속에서도 우리가 현세를 살고 내세에 들어가는 영역에서 이루어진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지금 땡겨서 지금 살겠다는 것을 지금 밑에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한다 그랬어요. 다시 나타나신다는 것은 아직 오지 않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또 미래에 또 나타나서 그때 완성한다는 것이 지금 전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통치는 지금 우리가 물리적 시간에 과거, 현재, 미래를 이렇게 두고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아직 오지 않은 현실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영이기 때문에 과거와 현재, 미래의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의 현재에 들어오셔서 전시간적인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물리적인 현재에 매여 있는 자지만 우리는 과거를 회상할 수 있고 미래를 상상할 수 있는 시간을 초월하는 상상력과 또 그거에 대한 통찰을 가질 수 있는 우리의, 여러분 이것이 우리한테 그냥 익숙하지만 이게 물리적으로 존재하는 우리의 육체적인 존재가 사실은 가질 수 없는 통찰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정신적인, 인격적인, 영적인 존재라는 것이 우리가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추상하고 또 상상하고 통찰할 수 있다는 이 사실 자체가 하나님의 영성의 어떤 측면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아직 현실적으로 오지 않았지만 또 그것을 땡겨서 현실로 가져와서 현재화시키는 우리의 통찰이 있어서 아직 오지 않았는데도 지금 오게 되는 사건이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난다는 거죠. 또 우리가 고백하는 거죠. 또 우리가 누리는 거죠. 자, 이런 현상을 가지고 하나님의 통치가 시간이 과거에 미래에 완성되는데도 지금 현재에 지금 침투에 들어와서 그 미래에 결정하실 그 심판의 어떤 실제의 어떤 통치령이 현재 작용이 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가장 기묘한 특징입니다. 또 영적인 세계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계시에 대한 주제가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신앙을 정말 제대로 통찰 있게 해주는 어떤 설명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시간의 미래성과 시간의 현재성을 통합하는 이것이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과거와 현재를 미래를 동시에 통찰하시는 하나님의 통치 방법, 이걸 우리한테 이야기하는 그것을 신약 성경 예수님의 생애를 통해서 끊임없이 예수님 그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 우리 신앙은 하나님의 나라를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산다는 것은 아직 오지 않았지만 그러나 이미 우리 삶 속에 들어와서 현실화되고 있는, 그러니까 아직 오지 않았는데 이미 와 있는, 이게 사실은 논리적으로 모순입니다. 물리적 시간의 개념으로서 이게 절대 모순이에요. 그런데 이 모순이 동시에 우리 가운데 이해가 되는 게 있죠. 또 그것이 현실적으로 경험되는 겁니다. 예수가 아직 심판의 자리에 우리를 부르지 않았는데도 하나님이 과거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계시하신 여러 계시의 성경을 통해서 심판이 아직 오지 않았는데 하나님 어떻게 심판하신 것도 우리가 알게 되었고, 그 심판을 예측하고 지금 오늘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 있는 것처럼 오늘 현실을 살아내는 힘, 이게 영성이 가지고 있는 대단한 능력입니다. 이것은 영감으로 하나님 앞에 마음이 열리지 않은 사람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지금 천만억을 가지고 천억을 가지고 있어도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고 내일 확신이 없기 때문에 오늘 뭔가를 할 수 없는 것이 현재를 살아가는, 그냥 육체적인 세계를 살아가는 인간의 한계예요. 그런데 우리의 믿음을 가진 사람은 바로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 현재의 부르심 받은 디모데의 목회적 부르심을 어떤 통찰로 이것을 수행하라 그러는가 하면, 사역자나 그 사역에 수혜를 받는 모든 영적인 하나님의 백성들이 동시에 하나님의 나라의 이 이미와 아직 아니라는 모순적인 논리 개념의 통찰을 통해서 현실을 하나님의 방식으로 다스려 나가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들입니다. 왜 지금 오늘 우리가 <clears throat> 세상 사람들이 따르지 않는 가치들을 따르고 그것을 결정하고 세상 사람들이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놀라운 결정과 삶의 열매들을 보는가 하면, 아직 눈에 보이지 않지만, 아직 오지는 않았지만 우리의 영감으로 하나님의 이 우주 역사의 마지막 그때를 우리가 추상하고 이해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오늘 엄청난 하나님의 통치의 사건을 우리가 전격적으로 실행한다는 거예요. 자, 이것이 교회가 가지고 있고 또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살아가는 삶의 놀라운 폭발력이고 놀라운 창조성입니다. 이 창조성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조명하시고 비춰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그 생명력입니다. 자, 우리가 삶을 돌아볼 때 내가 지금 세상의 통치 가운데 있는가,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있는가, 이제 이런 것들을 구별할 때 예수의 심판대를 일단 기준에 두는 겁니다. 그 심판의 그 때를 우리가 상상하고 내가 그걸 믿음으로 받아들였다면 그때 주님께서 만족하시다, 그때 주님께서 칭찬하시고 그때 주님께서 상 주실 것의 그 기준을 가지고 그 기준을 지금 오늘 현재 끌어와서 내 이해관계, 나의 욕망, 다른 사람의 어떤 가치 기준과 상관없이 그 믿음의 기준으로 내 현재의 사건들, 현재의 선택을 내가 결정하고 주님 앞에 살아가는, 이것이 하나님 앞과 예수 앞에서 산다라는 그런 삶의 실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조금 추상적이고 막연하지만 하나님 앞에, 예수 앞에, 신의 이름으로 산다라는 것은 오늘 심판주이신 그리스도 그리고 그의 나라의 개념을 우리가 이해하고 오늘 우리가 삶의 실제를 그 원리 따라 살아가는 겁니다. 자, 이 기준을 가지고 지금 사도 바울은 2절 이하의 말씀의 전파, 또 신앙의 권면, 신앙을 함께 도모하고 있는 성도들과의 어떤 목양적인 원리들을 설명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는 이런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를 가지고 치열하게 우리의 삶을 끊임없이 세상 기준에서 하나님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통치의 방식으로 전환하고 또 통합해내고 확장시켜 나가고 이제 그러한 치열한 영적 사역들을 해나가는 겁니다. 자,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일상생활에 아주 다양하고 구체적인 것들을 늘 대조하고 비추고 이해하고 또 해석하고 또 판단하고 결정하고 그런 사역들을 끊임없이 교회 안에서 이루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분명한 신앙 고백을 두고 엄하게 명한다. 엄한다는 말은 철저하게 그 기준에 철저하게 무게를 두고 내가 이 권면을 하노라. 그렇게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은 항상 하나님 앞과 예수 앞에서 철저함을 두고 엄한 무게를 두고 우리의 삶에 질문하고 또 그 질문 앞에 우리가 고민하고 묵상하고 성령이 주시는 지혜를 따라서 또 순종하면서 순복하면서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우리 일상을 내딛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그러한 마음으로 또 이 한 주간을 사시고 또 지금 당면하고 있는 여러분 현실에 우리의 가정에 직장에 치열한 고민의 문제들을 그렇게 조명받아 가시면서 주의 인도를 받아가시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일상 속에서 살아가는 또 그런 백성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